대방광불 화엄경 강설 제31 25 십회향품 9 106쪽 중생 세계를 아는 미세한 지혜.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보현의 행을 닦아서 일체 중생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를 얻느니라. 이른바 중생계의 분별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의 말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의 집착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의 다른 종류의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중생계의 같은 종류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 한량없는 갈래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의 부사에 의한 갖가지 분별하여 짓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의 한량없이 뒤섞이고 물든데 매우 미세한 지혜와 중생계의 한량없이 청정한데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이러한 일체 중생계의 경계가 미세한 것을 잠깐 동안에 능히 지혜로서 사실대로 알아서 중생들을 널리 포섭하고 법을 설하여 갖가지 청정한 법문을 열어서 보여주며 보살의 강대한 지혜를 닦게 하고 하시니 한량없어 보는 이로 하여금 환희케 하며 지혜의 햇빛으로 보살의 마음을 비추어 그들을 깨닫게 하여 지혜가 자재하게 하느니라. 세계를 아는 미세한 지혜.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일체 중생을 위하여 모든 세계에서 보현의 행을 닦아 온 허공계와 법계 일체 세계에 대하여 매우 미세한 지혜를 얻느니라. 이른바 작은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큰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더러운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청정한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견줄 데 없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가지가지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넓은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좁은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걸림없이 장엄한 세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에 두루하게 부처님이 출현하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일체 세계에 두루하여 바른 법을 연설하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에 두루하여 몸을 나타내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에 두루하여 큰 광명을 놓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가 끝나는 데까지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신통을 나타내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일체 세계가 끝난 데까지 한 음성으로 일체 음성을 보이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의 모든 부처님 국토의 도량에 모인 대중 가운데 들어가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의 부처님 세계로 한 부처님 세계를 만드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한 부처님 세계로 일체 법계의 부처님 세계를 만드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일체 세계가 꿈과 같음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가 영상과 같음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계가 한영과 같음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이와 같이 알고는 일체 보살의 도를 내며 보현의 행과 지혜와 신통에 들어가서 보현의 관찰을 갖추어 보살의 행을 닦기를 항상 쉬지 아니하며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신통 변화를 얻고 걸림없는 몸을 갖추어 의지함이 없는 지혜에 머무느니라. 또 여러 선한 법에 집착함이 없고 마음이 행하는 바에 얻을 것이 없으며 모든 처소에서는 멀리 여의는 생각을 내고 보살의 행에는 깨끗이 닦을 생각을 일으키며 온갖 지혜에는 취하려고 생각이 없고 모든 삼매로 스스로 장엄하고 지혜로 모든 법계를 수순하느니라. 법계를 아는 미세한 지혜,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보현보살의 수행하는 문에 들어가서 한량없는 법계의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를 연설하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강대한 법계에 들어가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부사연 법계를 분별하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를 분별하는 매우 미세한 지혜를 얻느니라. 또 잠깐 동안에 일체 법계에 두루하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에 두루 들어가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가 얻을 것 없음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가 걸릴 것 없음을 관찰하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가 나는 것이 없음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계의 신통 변화를 나타내는 매우 미세한 지혜를 얻느니라. 이와 같은 일체 법계의 매우 미세한 것을 강대한 지혜로 다 사실과 같이 알아 법에 자제하며 보현의 행을 보여서 모든 중생들로 하여금 모두 만족해 하며 이치를 버리지도 않고 법에 집착하지도 않아 평등하고 걸림이 없는 지혜를 내어 걸림이 없는 근본을 알며 일체의 법에 머무르지도 않고 법의 성품을 깨뜨리지도 않으면서 실상과 같이 물들지 않음이 마치 허공과 같으니라. 세간을 수순하여 말을 일으키고 진실한 이치를 펼쳐놓아 정밀한 성품을 보이며 모든 경계에 의지함도 없고 머물지도 않고 분별도 없지만은 법계가 강대하게 나란히 건립된 것을 분명히 보며 모든 세간과 일체의 법이 평등하고 둘이 없는 줄을 알아서 모든 집착을 여의었느니라. 겁을 아는 미세한 지혜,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보현의 형을 닦아 모든 겁에 매우 미세한 지혜를 내느니라.
이른바 말할 수 없는 급으로 한 생각을 삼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한 생각으로 말할 수 없는 급을 삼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아승지겁을 한 급에 넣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한 급을 아승지겁에 넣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긴 급을 짧은 급에 넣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짧은 급을 긴 급에 넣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부처님이 있는 급에나 부처님이 없는 급에 들어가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급의 수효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급과 급이 아닌 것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한 생각 가운데 삼세 모든 급을 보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이와 같은 모든 급에 매우 미세한 것을 여래의 지혜로서 한 생각 동안에 다 실상과 같이 알고는 모든 보살의 행을 원만히 하는 어떤가는 마음과 보현의 행에 들어가는 마음과 일체를 분별하는 애도의 희롱거리 언론을 여의는 마음과 큰 원을 내어 쉬지 아니하는 마음을 얻느니라. 또 한량없는 세계 한량없는 부처님의 충만함을 모두 보는 마음과 모든 부처님의 성근과 모든 보살의 행을 듣고 지니는 마음과 일체 중생을 위로하는 강대한 행을 듣고 잊지 않는 마음을 얻느니라. 또 일체 급의 부처님의 출현하심을 나타내는 마음과 낱낱 세계에서 오는 세월이 끝나도록 동요하지 않는 행을 닦아 쉬지 않는 마음과 일체 세계에서 여래의 몸으로 짓는 업이 보살의 몸에 충만한 마음을 얻느니라. 법을 아는 미세한 지혜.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보현의 행을 닦아 태전치 아니하며 일체 법에 매우 미세한 지혜를 얻느니라. 이른바 깊고 깊은 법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강대한 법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갖가지 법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장엄한 법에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이 한량이 없는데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일체 법이 한 법에 들어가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한 법이 일체 법에 들어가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법이 법 아닌데 들어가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법이 없는 가운데 일체 법을 나란히 건립하되 어기지 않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불법의 방편에 들어가서 남김이 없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이러한 일체 세계의 모든 말로 건립한 법에 대한 미세한 지혜는 그것들과 동등하고 그 지혜는 걸림이 없어 모두 사실과 같이 알며 거짓없는 법계에 들어가는 마음을 얻고 낱낱 법계 깊은 마음으로 굳게 머물러 걸림없는 행을 이루며 온갖 지혜로 여러 근에 가득하고 모든 부처님의 지혜인 바른 생각의 방편에 들어가느니라. 모든 부처님의 강대한 공덕을 성취하여 법계에 가득하며 일체 모든 여래의 몸에 들어가서 모든 보살들의 몸으로 짓는 업을 나타내며 모든 세계의 말을 따라서 법을 연설하며 모든 부처님의 신통력으로 가피한 지혜의 마음으로 짓는 업으로 한량없는 교만 방편을 내어 모든 법을 분별하는 살바야 지혜를 얻느니라. 일체를 아는 미세한 지혜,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보현의 행을 닦아 일체의 매우 미세한 지혜를 내느니라. 이른바 일체 세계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중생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의 법의 가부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중생의 마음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의 설법할 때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또 일체 법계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온 허공계의 삼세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모든 말하는 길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세간의 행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와 일체 출세간의 행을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이니라. 내지 일체 여래의 도와 일체 보살의 도와 일체 중생의 도를 아는 매우 미세한 지혜로 보살의 행을 닦고 보현의 도에 머물러서 글이나 뜻을 모두 실제와 같이 아느니라. 그러고는 그림자 같은 지혜를 내며 꿈과 같은 지혜를 내며 한영과 같은 지혜를 내며 메아리와 같은 지혜를 내며 변화와 같은 지혜를 내며 허공과 같은 지혜를 내며 적멸한 지혜를 내며 일체 법계의 지혜를 내며 의지할 데 없는 지혜를 내며 일체 불법의 지혜를 내느니라. 실제 회향. 불자들이여, 보살마살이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한 마음으로 회향하되 세간과 세간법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보리와 보리살타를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보살의 행과 벗어나는 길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부처님과 일체 부처님의 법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중생을 조복함과 중생을 조복하지 않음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성근과 회향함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자신과 다른 이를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보시하는 물품과 보시받는 이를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보살의 행과 등연각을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법과 지혜를 분별하지 아니하느니라. 여러 문을 모두 맺다.
불자들이여, 보살마하살이 저러한 선근으로 이와 같이 회향하느니라. 이른바 마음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몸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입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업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가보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세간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부처님 세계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중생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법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며 지혜에 집착 없고 속박 없이 해탈하느니라. 이 이름을 밝히다. 보살 마하살이 이와 같이 회향할 때에 삼세의 모든 부처님께서 보살로 계실 때 닦으시던 회향과 같이 회향하느니라. 과거 모든 부처님들의 회향을 배우며 미래 모든 부처님들의 회향을 성취하며 현재 모든 부처님들의 회향에 머무느니라. 또 과거 부처님들의 회향하던 길에 편안히 머물며 미래 부처님들의 회향할 길을 버리지 아니하며 현재 부처님들의 회향하는 길을 수순하느니라. 또 과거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닦으며 미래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성취하며 현재 모든 부처님의 가르침을 아느니라. 또 과거 모든 부처님의 평등을 만족하며 미래 모든 부처님의 평등을 성취하며 현재 모든 부처님의 평등에 머무느니라. 또 과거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행하며 미래 모든 부처님의 경계에 머물며 현재 모든 부처님의 경계와 평등하니라. 또 삼세일체 모든 부처님의 선근을 얻으며 삼세일체 모든 부처님의 종성을 갖추며 삼세일체 모든 부처님의 행하심에 머물며 삼세일체 모든 부처님의 경계를 순종하느니라. 불자들이여, 이것이 보살 마하살 제9 집착이 없고 속박이 없이 해탈하는 마음의 회향이니라. 가희를 밝히다. 또 보살 마하살이 이 회향에 머물렀을 때에는 일체 금강유니산이 깨뜨릴 수 없으며 일체 중생 중에 몸매가 제일이어서 따르리가 없느니라. 또 모든 마군의 삿된 업을 꺾어버리고 시방일체 세계 널리 나타나서 보살의 행을 닦으며 일체 중생을 깨우치기 위하여 좋은 방편으로 모든 불법을 설하여 큰 지혜를 얻게 하며 모든 부처님의 법에 마음이 미혹하지 않게 되느니라. 또 태어나는 곳마다 다니거나 머무를 적에 무너지지 않는 근속을 항상 만나며 삼세 모든 부처님들께서 말씀한 정법을 청정한 생각으로 다 받아 지니느니라. 또 미래의 겁이 다하도록 보살의 행을 닦아 항상 쉬지도 아니하고 의지하여 집착하지도 아니하느니라. 또 보현의 행과 원을 구족하게 정장하여 일체 지혜를 얻으며 부처님의 일을 지어서 보살의 자재한 신통을 성취하느니라.
금강당 보살의 게송. 그때 금강당 보살이 부처님 이 실력을 받들어 시방을 두루 살펴보고 게송을 설하였습니다. 회향할 바의 성근. 시방에 가털이 없는 어른님께 한 번도 소홀한 마음 일으키지 않고 닦으신 그 공덕과 업을 따라서 또다시 공경하고 존중한 마음 내도다. 수행한 일체의 모든 공덕을 자기나 다른 이를 위하지 않고 언제나 가장 높은 신심으로서 중생에게 이익 주려고 회향하도다. 잠깐도 교만한 마음 내지 아니하고 또한 다시 못난 생각도 내지 않으며 여래의 몸과 말로 하시는 업을 그가 모두 물어서 부지런히 닦아 익히도다. 보현의 구경의 경지. 닦은 바의 가지가지 모든 선근은 중생에게 이익 주기 위한 것이니 깊은 마음 강대한 이해에 안주하여 높은 너른 공덕의 지혜에 회향하도다. 세간의 미세한 지혜. 세간의 한량없이 차별한 일과 가지가지 공교롭고 기특한 일에 크고 작고 강대하고 깊은 것들을 모두 다 수행하여 통달하도다. 세간의 가지가지 있는 몸들에 세간의 가지가지 있는 몸들에 이 몸으로 평등하게 다 들어가고 이렇게 수행하여 깨닫게 되면 지혜문 성취하여 퇴전하지 않도다. 세간의 국토들이 한량이 없어 작고 크고 자처지고 엎어진 것을 보살들이 지혜의 밝은 문으로 한 모공 속에서 모두 다 보도다. 중생들의 갈래. 중생의 마음과 행 한량의 끈을 평등하게 한 마음 속에 들게 하고서 지혜로서 다 열어 깨우쳐 주며 수행하는 일에서 퇴전하지 않도다. 중생들의 세계. 중생의 근성이나 즐기는 욕망, 상중하품 종류가 각각 다르고 모든 것 매우 깊어 알 수 없으나 근본 성품 따라서 모두 다 알도다. 중생들이 짓고 있는 가지가지 업 상중하품 제각기 차별한 것을 보살의 여래의 힘에 깊이 들어가 지혜의 문으로서 널리 밝게 보도다. 보살의 행과 덕. 헤아릴 수 없는 무량한 겁을 한 생각에 평등하게 들어가게 하나니 이와 같이 보고 나서 시방에 두루하여 일체의 청정한 업을 닦아 행하도다. 과거 미래 현재의 그 모양들이 제각기 다른 것을 분명히 알아 평등한 이치를 어기지 않나니 큰 마음 가진 이의 밝게 통달한 행위로다. 세간 중생들의 행동이 각각이라 혹은 나타나고 혹은 숨고 한량없거늘 보살이 그 차별을 모두 알지만 또한 그 모양이 모양 없음을 다 아느니라.
팔상성도의 인가. 시방세계 일체 부처님들의 자재하고 신통한 힘 나타내는 일 넓고 커서 헤아릴 수 없지만 보살들이 다 능히 분별해 알도다. 일체 세계 도솔타청 그 가운데서 자연히 깨달으신 사람인 사자의 공덕이 강대하고 짝없이 청정한 그 자체의 모양과 같이 모두 보느니라. 도솔천에서 내려와서 어머니의 태에도 들고 한량없이 자재한 신통과 변화와 성불하여 설법하고 열반하는 일 세간에 두루하여 잠깐도 쉬지 않도다. 사람 중의 사자가 처음 태어날 적에 온갖 지혜 있는 이가 모두 받들고 제석천왕 범천왕 하늘 사람들 우러러 공경하지 않는 이 없도다. 시방의 모든 곳에 빈틈이 없는 한량없고 거진 법계 가운데 시작 없고 끝도 없고 원근도 없이 여래의 자재한 힘 나타내도다. 인간 중에 높으신 이 탄생하시자 사방으로 일곱 걸음 걸으시면서 묘한 법문 중생을 깨우치려고 여래께서 두루두루 관찰하도다. 중생들이 욕심받아 빠져 있으며 어리석은 어둠 속에 있음을 보고 사람 가운데 자재한 분이 미소 지어서 저들의 상계 고통 구하려 하도다. 크고 묘한 사자후 소리를 내어 세간에서 내가 제일 높은 자이니 마땅히 지혜의 밝은 등불 높이 들어서 생사의 어리석음을 소멸해 버리도다. 인간의 사자왕이 세상에 나실 때 한량없는 큰 광명 널리 놓아서 나쁜 갈래들을 모두 다 쉬게 하시고 세간의 모든 고통 영원히 소멸하도다. 어느 때는 왕궁에 계시다가도 홀연히 출가하여 도를 닦으니 중생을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이와 같이 자재한 힘을 보이시도다. 여래께서 도량에 처음 앉으시니 일체의 땅덩어리 모두 다 진동하며 시방의 모든 세계 광명을 입어 여섯 갈래의 중생들 모두 고통 떠나도다. 모든 마군의 궁전들을 진동하여서 시방 중생들의 마음을 깨우치시니 일찍이 교화받고 수행하여 모두 다 진실한 뜻 알게 하도다. 시방에 널려 있는 모든 국토가 남김없이 모공에 다 들어가고 일체 모공이 끝없는 세계에 그곳마다 신통력을 두루 나타내도다. 모든 부처님들이 연설하신 한량없는 방편을 다 따라서 알며 설사 여래가 말씀하지 않았더라도 모두 알고 부지런히 닦아 익히도다.
삼천대천세계에 충만해 있는 일체 마군들이 싸움을 걸어 지어내는 가지가지 악한 일들을 걸림없는 지혜로 모두 멸하도다. 여래는 모든 부처님 세계에 있기도 하고 혹은 다시 온갖 천궁에 나타나시며 범천의 궁전에도 몸을 나타내시는데 보살이 모두 친견하여 장애가 없도다. 부처님께서 한량없는 몸을 나타내어 청정한 묘한 법륜을 굴리시나니 삼세일체급이 다한다 해도 끝간데를 구하여도 얻을 수 없도다. 보배자리 높고 넓어 비길 데 없어 시방무량세계에 가득하였고 가지가지 기묘하게 장엄했는데 부처님께서 이에 앉으시니 불가사의 하도다. 수없는 불자들이 둘러 모시고 온 법계 빈틈없이 두루했는데 한량없는 보리행을 열어 보이시니 가장 수승한 이들의 행하는 길이로다. 모든 부처님께서 편의를 따라 지으시는 일 한량없고 거짓없어 법계와 평등하며 지혜로운 사람은 능히 하나의 방편으로 일체를 다 알아 남음이 없도다. 부처님의 자재하고 신통하신 힘 가지가지 온갖 몸을 나타내시니 여러 갈래 한량없이 태어도 나고 어떤 때는 처녀들이 둘러 앉았도다. 어떤 때는 한량없이 많은 세계에서 출가하여 성불하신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최후에는 열반에 드신 뒤에 사리를 나누어서 탑을 세우도다. 이와 같이 가지가지 끝없는 행을 도사들이 부처님의 삶이라 연설하시니 세존께서 지니신 크나큰 공덕을 맹세코 수행하여 성취하리라. 저러한 선근을 회향할 때에 이와 같은 방편법에 머무르면서 이와 같은 보리행을 닦아 익히되 그 마음은 필경까지 게으르지 않도다. 능히 아는 덕을 밝히다. 여래가 가지시는 신통한 힘과 거짓없이 수승한 많은 공덕과 세간의 여러가지 지혜의 행을 일체를 남김없이 다 알도다. 이와 같이 일체 사람 중에 주인 되시는 그가 소유한 모든 경계를 한 생각에 모두 다 깨달아 알되 또한 보리행을 버리지 않도다. 모든 부처님께서 소유하신 미세한 행과 일체세계의 가지가지 법들을 그것에 수순하여 모두 다 알고 구경에는 회향하여 저 언덕에 이르도다. 겁을 아는 지혜. 수가 있고 수가 없는 모든 겁을 보살은 일념인 줄 분명히 알고 거기에서 보리행을 잘 들어가 항상 부지런히 수행하여 태전하지 않도다.
세간을 아는 지혜. 시방에 한량없는 모든 세계가 더러운 곳도 있고 깨끗하기도 한데 거기 계신 일체 모든 부처님을 보살이 분별하여 능히 잘 알도다. 법계를 아는 지혜. 순간순간 가운데 불가사의한 한량없는 겁을 다 분명히 보고 이와 같은 삼세에서 남김이 없이 보살행을 부족하게 닦아 행하도다. 일체의 마음속에 평등하게 다 들어가고 일체의 법에 들어감도 역시 평등하며 온 허공의 세계도 또한 그러하거늘 가장 수수한 행을 닦는 이가 모두 다 알도다. 법을 아는 지혜. 중생과 그리고 모든 법에 대한 가지가지 모든 지혜를 내며 보살의 신통력도 또한 다시 그러하니 이와 같은 일체를 다함이 없도다. 일체 법을 아는 지혜. 미세한 온갖 지혜로 제각기 차별한 것을 보살이 남김없이 다 거두어 같은 모양 다른 모양 모두 다 알고서 이와 같이 강대한 행을 닦아 행하도다. 시방에 한량없는 부처님 세계 그 가운데 중생도 한량이 없고 태어나는 종류도 다 다르거늘 주와 행의 힘으로 모두 다 알도다. 이익 이룸을 밝히다. 과거 미래 현재의 모든 세상에 계시는 바 일체의 모든 도사들을 만약 어떤 사람 모두 알고 회향한다면 그 부처님의 수행과 평등하리라. 만약 어떤 이가 이 회향을 닦기만 하며 부처님께서 행하신 도를 배우게 되고 마땅 일체 부처님 높은 공덕과 부처님 지혜를 얻게 되리라. 가의를 말하다. 모든 세간 사람이 파괴 못하고 일체 배울 것을 다 성취하여 모든 부처님을 항상 생각하여서 일체 세간의 등불을 항상 보도다. 보살이 수승한 행 측량 못함이여 모든 공덕의 법도 그러하거늘 여래의 가장 높은 행에 이미 머문 이가 모든 부처님의 자재한 힘 모두 알도다. 십회향품 9 끝 제31권 끝. 약인용요지 3세 일체불 은간법계성 일체유심조.